속개를 선언합니다. 예, 계속해서 <clears throat> 도시주택 국소관 도시개발시행 조례안을 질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이은하 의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윤화 위원입니다. 마무리 발언 좀 하겠습니다. 통복지구 도시개발 사업 그 시행 조례는 지금 청산 절차 밟고 있기 때문에 청산 절차가 끝나면 바로 폐지하실 거죠. 그렇죠. 제가 이제 제의를 좀 하나 드리려고 사실 여태까지 쭉 이야기를 했었던 거고요. 지금 이게 각 지구별로 도시개발 사업을 계속 시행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계속 건 by 건으로 해서 개별 조례를 계속 만들었다가 한시적 조례를 만들었다가 그다음에 폐지시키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굳이 그럴 게 아니라 평택시 도시개발 사업 시행조례 종합 그 기본 조례를 만들어서 거기에 다 담으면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 통복지구 조례안이나 만호지구 조례안이나 별반 다른 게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라면 전체적으로 평택시에 있는 도시개발 사업 시행조례 기본조례안을 만들어서 그 안에 다 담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것도 굉장히 제정했다가 또 폐지했다가 한시적으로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그런 기본 조례안을 만들어서 그냥 뭐 예를 들어 가곡지구다 하면 가곡지구는 이 조례안에 담는다. 그러니까 모든 평택시 도시개발 사업은 이 기본 조례안에 따른다라고 하면 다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굳이 뭐 할 이유가 없는데 이렇게 하는 게 사실은 쉽게 이해가 되지 않아서 계속 물어봤었던 거예요.
지금 의원님이 말씀해 주신 분 통합 그 도시개발 조례는 좀 검토를 좀 해봐야 되는 문제가 있고, 그다음에 좀 해볼 거고요.
어떻습니까, 국장님?
그다음에 이제 여기에 보면은 특별회계가 있습니다.
네.
존치기간 뭐 이런 게 있어서 저희가 지금 해서 통합조례가 이제 검토해서 된다면 수시로 그 조례 이제 일부 개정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특별 회계 부분이나 뭐 이런 거는 뭐 그때그때 그런 상황이 있으면 뭐 수정을 해서 계속 개정을 해서 조례를 존치를 시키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예. 보다 예, 통합조례를 해서 또 지구별로 있고 제외시킬 건 제외시키고 추가할 거는 해서 의원님 말씀 하신 대로 좀 다시 한번 검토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예, 그거는 한번 제의를 한번 드리는 겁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예, 이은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예.
저 좀 추가적으로 아까 뭐 이윤아 의원님도 얘기하셨지만 저도 이 보다 보니까 좀 다른 조례 저희들이 갖고 있는 지금 통복 지구든 뭐 예를 들어서 다른 지구하고 이렇게 보면 진짜 별다른 크게 다르지는 않은 것 같아요. 특별하게 관련된 거 다른 타 지자체 같은 경우는 좀 어떻게 돼 있나요? 이런 부분이 혹시?
지금 이제 통상적으로 아까 국장님 말씀하셨다시피 특별회계를 설치하도록 하고 있는 규정 때문에 개발 사업 지구별로 통상적으로 이렇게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급 특별회계 때문에 이제 지금 그 부분 때문에 다른 건 다 <clears throat> 대동소이하게 거의 비슷한데 이 부분 때문에 지금 개별적으로 만들어야 될 수밖에 없다. 이제 그 얘기를 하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 아까도 지금 이 강정구 의원님이나 여러 의원님들이 얘기하셨지만은 각 그 개별 조례마다 좀씩 틀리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 아까 지금 뭐 11 뭐 집단환지 같은 정의도 좀 넣어야 되겠다, 뭐 기타 여러 가지가 여기에 나왔는데 그럼 또 여기도 넣으면 또 다른 데도 또 바꿔줘야 될 부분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가 좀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아마 이윤아 의원님 이제 얘기를 좀 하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제 11조 보면 제일 중요한 게 이제 환지 계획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뭐든지 아까 얘기하신 도시개발법이라는 거는 이제 원형지를 갖고 도시개발을 토지 이용 계획으로 도시개발을 해서 기반 시설이든 여러 가지 공공 택지든 여러 가지를 만들어 놓고 나머지 부분을 갖고 이제 본 토지가 본인들이 갖고 있는 토지의 뭐 용도 위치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이제 이 환지를 해주는 방식인데, 이제 이 5번항 저기 보면 5번에 도시개발 시행령 62조에 따른 과소토지 기준 환지 면적이 최소 규모는 규칙으로 정한다. 이 규칙이 이제 이 평택시 규칙을 얘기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아직 이제 아까 얘기하신 대로 소남영 부위원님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60평이나 뭐 기본적으로 그 상이하게 정의가 돼 있었는데 이제 평택 고주 사업 사안에 따라서 아직 정해놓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그 전체적으로 추후에 결정을 하겠다 규칙으로 이제 그 얘기를 하시는 거죠.
예, 지금 조례가 오늘 여기 의회에서 심의 끝나고 확정이 되면 저희가 내부적으로 그 시행규칙 그걸 지금 절차를 좀 이행할 거고요. 저희가 시행규칙 지금 저기에 구조에 그 환지 면적이 최소 면적이 있습니다.
예.
아까 소남영 의원님이 그 단독주택 용지는 그 권리 면적이 200제곱미터 이상 뭐 이런 규정을 시행규칙에 좀 담았다는 걸 담을 걸 절차를 이행할 하겠습니다.
200제곱미터. 예. 예, 뭐 최소 면적이야 이런 건 뭐 도시개발법에 나와 있는 걸 갖다 뭐 준용해서 거의 쓰다 보니까 뭐 그런 거는 기본 기준은 큰 틀에서는 단저 거의 비슷하다고 똑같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거기서 다 예.
제12조 특별지 환지 있잖아요. 그게 이제 제가 읽다 보면은 이 특별지 환지가 그거잖아요. 과소 면적 예를 들어서 미달하는 토지 같은 경우는 그냥 금전청산이잖아요. 금전청산인데 다만 건축물이 있는 토지 일택지로 증환지하여, 그러니까 이제 환지를 저기 자기가 갖고 있는 과소 토지를 좀 증환지해 가지고 늘려서 교부할 수 있다라고 이제 여기에다 명문화 시켰는데, 만약에 과소 토지만 갖고 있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예를 들어서 면적이 남아서 단독주택 부지나 이런 게 남아서 만약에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면 그런 분들은 어떻게 되나요, 혹시?
기본적으로 이제 그 여기에 이제 특별집 환지에 대한 기준을 둔 건 이제 이 도시개발 사업의 취지가 이제 주거환경의 안정화를 위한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기존에 이제 구역 안에 있는 이제 기존 건축물 이제 정주하고 계셨던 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필지 규모가 좀 작더라도 정환지를 통해서라도 그 지역에 다시 정주하실 수 있도록 하겠다는 취지에서 이런 이제 조례 내용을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건축물이 있는 토지에 한해서잖아요. 그러니까 토지만 갖고 있을 때는 그게 좀 문제가 안,
이제 토지만 갖고 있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규모가 이제 최소 택지 규모가 너무 작을 경우에는 이제 청산 절차를 거치게 되는 경우가 네네.
그게 이제 원칙이고, 만약에 본인이 내가 저 분담금을 내서라도 받을 수 있으면은 어떨까란 만약에 예를 들어 요청이 있을 경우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면적이 없어가지고 도저히 안 된다 그러면 모르는데 면적이 있을 경우를 대비해서 만약에 그런 경우는 없나요 혹시?
통상적으로는 이제 환지 계획을 수립할 때 환지 처분 대상자들의 수요를 감안해서 환지 계획을 수립하기 때문에 그럴 경우가 그렇게 많이 발생되지는 않을 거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경우에 뭐 많지 않더라도 뭐 그런 분들이 있다 그러면 그런 분들을 위해서 기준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제가 한번 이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일단은 전체적으로 아까 모든 의원님들이 또 얘기하시고 특히 이제 강정구 의원님이 얘기하신 대로 이게 이제 이 조례 제정을 하다 보면은 이게 나름대로 이제 다른 조례에 있는 걸 갖다가 발췌해서 갖다가 쓰다 보고 막 그러면 틀린 게 이제 계속 뭐 문구든 띄어쓰기든 아니면 좀 더 디테일하게 세밀하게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조례가 하위 법령 법이잖아요. 그거를 갖고 정확하게 이 제정할 때 좀 다시 한번 제대로 검토를 좀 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일단 저는 뭐 말씀드리고 더 뭐 혹시 또 추가 뭐 보충 질의하실 분 의원님 계십니까? 없습니까? 네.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의사일정 제1항 평택 가곡지구 도시개발사업 시행 조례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도시주택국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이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5분간 정회를 선언합니다.